쓸쓸한 달빛 아래를 내 그림자 하나 생기거든. 그땐 말해볼까요? 이 마음 드러나 주라고. 문득 새벽을 알리는 그 바람 하나가 지나거든. 그저 한숨 쉬듯 물어볼까요? 난 왜 살고 있는지. 나 슬퍼도 살아야 하네. 나 슬퍼서 살아야 하네. Yeah. 이 삶이 다 하고 나야 알 텐데 내가 이 세상을 다녀간 그 이유, 나가고 기억하는 이 나 슬픔까지도 사랑했다 말해주길.